안녕하십니까. 충청남도 아산시 탕정면 탕정면로 141-1번지에 오픈한 나우커피 플러스 아산 탕정점 오픈 소식을 전달하려 왔습니다. 나우커피가 아직 살아있는 것 같아요. 예, 기존에 있는 나우커피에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나우커피 플러스라는 이름으로 새롭게 도약을 했는데요. 내부 인테리어의 변경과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MB 제품이 MBS 프로 제품으로 바뀌면서 훨씬 더 시각적으로나 맛적으로나 훨씬 더 돋보이는 모습들이 보여서 방문하게 되었습니다. 여기는 처음에 의뢰를 받았을 때 주변 상권으로 봤을 때는 아주 그냥 항무지처럼 느껴졌는데요. 실질적으로 지도를 보다 보면 일단 그 선문대학교 바로 앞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. 앞으로 발전 가능성이 돋보여서 저도 추천을 하게 됐습니다. 추천하고 나서 이제 그 겨울에 오픈을 했잖아요. 겨울 오픈했는데 상당히 매출이 그렇게 떨어지지 않는 부분으로 봤을 때 내년 여름 돼서는 상당히 매출이 두각을 나타낼 것으로 그렇게 판단이 되어집니다. 나우커피 플러스의 실내 인테리어 디자인하고 새롭게 바뀐 MBS 프로 제품도 한번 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나우커피 창업을 희망하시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다면 지금 바로 집중해 주시고 내부 외부 인테리어와 제품을 직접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안으로 다 촬영 또 들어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저는 지금 나우커피 아산 탕정점에 도착했습니다. 예, 주변으로 보시면 조금 뭐 허한 느낌을 주는데요. 예, 저 아산에 있는 선문대학교 바로 정문 여기 지금 로터리 쪽 있죠? 여기서 바로 앞쪽으로 보이기 때문에 아마 선문대학교에서는 몰라서는 못 오시는 분들은 없을 것 같습니다. 요런 특이한 이제 위치는 저기 보시면 선문대학교 원룸, 투룸, 뭐 그 다음에 상가임대 뭐 이런 게 있잖아요. 학생들 위주로 많이 형성이 되는 자리라고 보시면 되죠. 학생 수가 얼마나 되는지 모르지만 지금 현재 뭐 매출로 봤을 때 여름 되면은 조금 평균 이상으로 나올 수 있는 매장이 아닐까 판단이 되고요. 지금 보시면 24시 무인카페 572호 되어 있고 나우커피 플러스라고 되어 있습니다. 나우커피 플러스는 나우커피에서 올해 8월부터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인테리어와 어떤 장비로서 진행되고 있는 나우커피 프랜차이즈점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예, 내부로도 들어가서 한번 인테리어 살펴보실 거고요. 일단은 기존에 있는 나우커피가 플러스라는 이름으로 재탄생해서 좀 더 고급진 느낌으로 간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전국에 있는 나우커피 오픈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내부로 들어가서 한번 더 구체적으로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내부에 손님이 벌써 있는 것 같아요. 예, 들어가 보겠습니다. 원테이크로 바로 가겠습니다. 예.
예, 내부를 보시면 전체적으로 기존에 나우커피가 가지고 있었던 지금 그 주황색 컬러를 배제를 하고 전체 화이트 컬러로 한 부분이 인상 깊어 보입니다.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